네, 안녕하세요. 마음까지 구제하는 행정법률 상담실.
네, 홍현 행정사입니다.
네, 강윤지입니다. 오늘은 음주운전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최근에 윤창호법이 시행되면서 음주운전 단속이 강화가 됐죠.
네, 맞습니다. 사실 57년 만에 강화가 된 건데요. 이번에 시행이 되면 일단은 음주 수치가 제일 중요한데 0.05% 이상이었는데 최저가 이제 정지 수치가 이제는 확대돼서 강화돼서 0.03%만 되어도 음주운전 정지 수치에 해당하게 되는 걸로 강화가 됩니다. 그게 강화되는 날짜가 사실 최근 들어 문의가 매우 많아졌는데요. 날짜 6월 19일부터 시행이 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6월 19일부터는 이제 0.03%만 넘어도 음주운전 정지 수치에 해당된다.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저 같은 경우는 음주운전을 굉장히 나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주운전을 한 사람들은 모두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
네. 네. 네, 네.
근데 최근에 좀 억울하게 음주운전 단속에 걸린 사례가 있다고 하던데요.
네, 맞습니다. 사실 제가 이 일을 행정사들이 사실 이런 음주운전 구제를 많이 하고 있어서 뭐 이렇게 비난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. 사실은 이렇게 음주운전이 이제 없어져야 되는 건데 음주운전 한 사람을 꼭 살려줘야 되느냐, 구제해줘야 되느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물론 그 행정사들이 음주운전을 하고 뭐 사고를 내거나 아니면 본인이 음주운전을 하고 뭐 적발에 걸려서 이렇게 구제를 원하는 사람들이 없진 않지만 그런 사람들을 대부분 구제해주지는 않습니다. 사실은 구제해주고 싶어도 구제를 못하고요. 구제해줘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고 주로 구제하는 사람들은 억울하게 이제 적발이 된 사람들입니다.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진행하고 있는 사건들을 말씀드리면 그 전날 이제 술을 마시고 다음날 아침에 출근할 때 적발이 된다거나 아니면 대리기사를 통해서 가다가 대리기사랑 이제 싸움이 난 거죠. 다툼이 난 거죠. 이제 뭐 골목까지 가달라 마달라 뭐 이런 걸로 다툼이 나서 대리기사가 화가 나서 대로변에 세워놓고 이제 가버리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가면 당연히 다음 또 대리기사를 불러서 집까지 가야지 당연하겠지만 뭐 한 바로 앞에 집이 보이거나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마음이 흔들리는 거죠. 바로 앞이니까 앞에 잠깐만 들어가서 이제 하자 하다가 적발이 되거나 아니면 이제 술집에서 차를 대고 이제 술을 마시고 있다가 차 빼달라고 전화가 오는 거죠. 그러니까 다 앞에 대었던 사람이 차를 빠져야 된다고. 그래서 술집에서 잠깐 나왔다가 차를 잠깐 빼주다가 뒷차를 이제 살짝 받거나 이렇게 할 경우에는 이제 경찰이 오면 그것도 음주운전으로 다 적발이 됩니다. 그래서 억울한 경우들이 있기 마련이죠.